오 점 오 주년 기념 걸파스테이션 공개 정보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육 주년 공개 목표로 개발 중인 신기능 소개입니다. 첫 번째로 캐릭터 랭크. 캐릭터별로 랭크가 생겨서 해당 캐릭터를 편성하면 랭크를 올릴 수 있다고 해요. 포텐셜 해방 기능. 각 캐릭터별로 추가 능력치를 더해줘서 덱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쓰리디 컷신 모드. 라이브 중에 캐릭터들끼리 상호대사를 할 때 쓰리디 컷신이 나올 수 있어요. 매칭 프로필 설정 기능. 원하는 일러스트나 칭호, 업적 달성 등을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요. 카드 육성 화면 통일, 카드 강화, 각성, 스킬 레벨업 등을 한 화면에서 할 수 있어요. 다음은 오 점 오 주년 기념 업데이트 정보입니다. 먼저 일부 area 아이템의 레벨 상한 해방, 오토 라이브 기능 추가, 하루에 십 회까지 가능하고 오토로 라이브가 클리어됩니다. 월간 라이브 미션 추가, 매달 갱신되는 미션이 추가됩니다. 윗줄은 무료로 증정되는 아이템들이고 아랫줄은 유료 상품을 구매하면 추가 보상이 열리는 시스템입니다. 오 점 오 주년 기념으로 출석만 하면 총 오천오백 스타 제공, 오 점 오 주년 기념 무료 가챠 제공, 하루에 십 엔차씩 칠 일간 총 칠십 엔차, 기간 한정 교환소도 열려요. 남는 아이템을 가챠 티켓 같은 거로 교환 가능해요. 새 커버곡도 추가됩니다. 라스가 노라가미 오프닝, 광란 헤이키즈, 파스파레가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엔딩, 그러니까 혼자가 아니야를 커버해요. 모르포니카와 파냐와의 콜라보가 진행되어 The Circle of Butterflies라는 신곡을 제작합니다. 위치크래프트웍스의 오프닝 Divine Intervention 커버곡도 추가될 예정이에요. 앱글과 린토시테 시구레의 콜라보도 예정돼 있어요. 독창수차라는 신곡을 제작합니다. 사이코패스 오프닝 곡인 Abnormalize 커버곡도 추가돼요. 로젤리아와 이토 카나코의 콜라보로 슈타인즈 게이트 게임 오프닝 곡으로 쓰인 스카이클래드의 관측자를 함께 부릅니다. 콜라보 기념 피브이도 함께 제작된다고 하네요. 또 로젤리아는 홀로라이브와의 콜라보곡도 담당해서 함께 녹음할 예정이라고 해요. 지금까지 유일하게 콜라보 이벤트가 없었던 모르포니카, 시월 중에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드림패스도 진행 예정입니다. 이번 드페는 링코와 루이가 사성으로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드페에 대한 상세 내용은 따로 영상 준비하도록 할게요. 오 점 오 주년 걸파스테이션 공개 정보를 확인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